음, 이렇게 늘 쓰는 다리미가 어, 이렇게 스크래치가 많이 가요. 아무리 우리가 엣지를 관리를 잘 해가지고 어, 작업을 해, 해, 해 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왁싱을 한다고 해도 뭐 잘 클리닝을 해도 쇳가루가 낀다거나, 그 다음에 그 다림질을 하면서 다림질을 하면서 그 엣지에 걸리면 이렇게 다 스크래치가 나요. 이렇게. 어. 요런 게 또 다른 걸 할 때 이게 스크래치 나가지고 이게 어, 톡톡 튀어나온 게 있으면 버가, 이것도 마찬가지로 버가 살아나면 어, 바닥을 막 긁고 다녀요. 그래가지고 그건 회복이 안 되니까 다리미는 수시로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해줘야 돼요. 한번 해봅시다. 어, 다리미 이렇게 뜨겁게 올려져 있을 때 해도 돼요. 해도 되고 그냥 해도 되고. 자, 다 올려놓고, 자, 음, 페이퍼, 페이퍼 이거를 어, 어느 거 뭐 여러 장 있는데 스크래치가 많은가? 조금 거칠죠? 음. 센 걸로 합시다. 센 거. 이걸로 하지. 사백 방. 사백 방 좋다. 어, 다리미는 그렇게 어, 너무 평탄하지 않아도 돼요. 왜냐면 우리 스키나 스노보드가 자체가 뭐 평평 그러지만 camber로 이렇게 오목한 곡면이잖아요. 곡면. 곡면이기 때문에 다리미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전체가 완벽하게 닿진 않아요. 물론 이제 다림질을 하면은 그게 bimetal 이렇게 비슷하기 때문에 어 요렇게 camber가 요렇게 있던 게 다림질을 하면은 이렇게 배가 거꾸로 reverse camber가 돼요. 열을 받으면 거꾸로 이렇게 배가 불러오죠. 그 막 겁내하는 사람들인데, 오, 내, 내 보드 이렇게 이상해진다 이렇게 하는데, 그건 어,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고. 자, 뭐 열이 있을 때 해도 돼요. 요렇게 우리 이제 다리미 이런 거 왁스, 잔여 왁스를 닦을 때 이거 한 장씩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닦으면 뜨겁잖아요. 뜨겁지. 당연히 뜨겁지. 그러니까 이렇게 두루마리 있는 상태대로 이렇게 쭉 이렇게 닦은 다음에 나중에 요 한 장만 딱 찢어서 버리면 되죠. 자, 그래서 다리미 좀 끕시다. 자, 온도는 올라 있는데 다리미는 꺼졌어요. 자, 잡고 가볍게 이렇게 문대면 되겠죠. 확인하면서 음, 이렇게 다 갑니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내가 다리미 소재 뭔지 한번 안 알아봤다. 뭘까요? 뭘까? 주석 이런 걸까요? 아니면 뭘까 이거? 알루미늄일까? 알루미늄 합금일까요? 그 내가 안 물어보고 관심이 없었네. 보통 우리 요즘 옷 다리는 이런 스팀 다리미 이런 거는 세라믹 이런 거 코팅 하지 않나요? 세라믹 코팅, 스테인레스나? 그렇죠. 근데 이거는 스테인레스는 아니고 이 엣지보다는 강하면 안 되니까 엣지보다는 훨씬 약한 거예요. 그래서 스크래치 금방 스크래치가 많이 나요. 이렇게. 오이, 금방 깔끔해지죠? 여기 좀 곡선인데도 좀 아로 맞춰서 여기 각도 맞춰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가봅시다. 자, 오, 이렇게 잘 걸렸어요. 음, 어느 정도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용하는 거, 이런 곡면 이런데도 여기도 이 스폰지 사포인데요. 요렇게 해도 돼요. 요걸로 막 문대도 돼, 이렇게. 장장장장장. 어, 이것도 광 잘 난다. 반질반질 있네. 스폰지 사포. 아, 좀 문대고. 옆으로 해볼까? 해보지 뭐. 오, 쌈박해집니다. 자, 이제 여기 끄트머리 곡면 부분 이렇게 화선을 해줘. 라운드, 아루라고 그러죠? 아루. 이것도 살짝 이렇게 해주고.
자, 이렇게 하기도 하고. 조금 더 곱게는 역시 또 누가 뭐래도 수세미지, 수세미. 아무데도 이렇게, 오, 원판. 오, 고와져요. 아주 좋아져요. 반질반질해졌네. 자, 이 상태에서 또 뭐, 이거는 임무를 끝냈고, 자, 놓고, 놓고, 리무버입니다. 왁스 리무버. 음, 몸에 안 좋네. 와, 기화되네. 깔끔하네. 아주 좋아요. 이건 이제 여기다 뿌리고 닦아볼까요? 우리 갈린, 이게 연마했을 때 우리 바닥판을 갈고 나서 우리 갈린 거 이렇게, 이렇게 때같이 나오죠? 이거 잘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왁스, 왁스 하게 되면 시커매요. 이제 많이 식었으니까 여기다 묻혀서 닦아봅시다. 이때 잘 닦아놔야 돼요. 나오죠? 이렇게 때 나옵니다. 이거 안 나올 때까지 닦아야 돼요. 안 그러면 왁스랑 같이 바닥에 침착돼요. 이거. 오, 매끈하네. 이렇게. 늘 확인해서 이렇게 해봐야 돼요. 그 다음에 놓고 다리미를 올립니다. 다리미를 올려서 어느 정도, 음, 어, 백 도, 백 도 정도면 백 도 녹을 만한 게 뭐 있을까요? 아주 묽은 왁스 이런 거 살짝 이렇게 묻혀서 닦아요. 이렇게 닦아요. 오, 싹 묻혀서 닦아요. 닦아, 닦아, 닦아. 어, 때가 아직도 나옵니다. 조금. 아, 나는 정말 깨끗해지네. 어, 정말 좋습니다. 깨끗하죠? 자, 네. 이 상태가 우리 이제 다리미가 잘 닦인 상태입니다. 자, 우리는 원, 원적외선 왁스, 왁싱하는 그 왁스 퓨처라든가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 아직도 이렇게 고전적인, 어, 다리미를 쓰기 때문에 이 다리미가 최고의 무기죠. 우리한테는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해야, 어, 왁스도 잘 먹고 왁스 들어간 양도 적어요. 그래야 고르게 잘 퍼지거든요. 음, 기분 좋죠. 음. 아, 여러분들 왁스, 어, 좀만 잘못해, 그 다리미가 안 좋아가지고 스크래치 난 거, 이거 좀만 잘못해도, 어, 바닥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납니다. 그러니까, 어, 다리미 관리 잘 하셔야 돼요. 음, 되려 보, 보드나 스키에 조, 좋은 이런 왁스를 매이기 위해서 했는데 그게 독이 되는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, 어, 다리미 바닥 관리 잘 하셔야 돼요. 네, 이상입니다.